네, 마태복음 구 장 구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예수님의 권위, 특별히 병과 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중풍병자에 관한 얘기를 나눴었죠. 오늘 계속해서 이어지는 본문은 예수께서 찾으시는 죄인이란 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상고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끝나는 부분에 이랬었죠. 예수님께서 그 병자를 고치신 후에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했습니다. 팔 절에까지 끝났고요. 오늘 구 절이 시작되면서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라 하는 사람을 찾으셨는데 마태복음에 이 부분이 나오지만은 그 앞에 본문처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등장을 합니다. 같은 스토리가 나오는데 거기에는 마태를 레위라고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레위, 마태 같은 인물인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관에 앉아 있었고 세리였죠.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tax collector예요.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인데 지금 여기가 갈릴리 지역에 있는 가버나움 지역이었기 때문에 로마가 직접 통치하는 곳은 아니었고 헤롯 안티파스가 분봉왕으로 섬기면서 로마의 밑에서 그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세금을 받아들이는데 거기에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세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마태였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일정한 액수만 바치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그 이상 받으면 다 자기가 킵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사람들이었어요. 잘 살았어요. 우리가 흔히 그 일제시대 때 말씀을 나누거나 유럽에서는 독일 나치, 나치들의 그 통치했을 때 그 독일의 앞잡이 했던 프랑스인들, 영국 사람들, 그렇죠? 그 다음에 일본의 앞잡이 했던 한국 사람들, 다들 미워하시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태라는 사람도 로마의 통치하에 있는 힘든 사람들의 세금을 굉장히 많이 가져갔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됐습니다. 마태가 마태복음을 지은 저자거든요. 이 사람은 겸손하게 일어나 따르니라 그냥 그대로 설명을 했는데 요한 같은 경우는 본인을, 본인을 어떻게 표현했죠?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 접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막 썼죠. 마태는 그런 자세한 내용은 안 썼어요. 그런데 같은 내용을 누가복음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그냥 따른 게 아니고 누가가 또 정확하게 표현을 했죠. 아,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다. 다른 제자들도 그물을 깃다가 다 버리고 떠났다. 비슷한 표현이죠.
십 절에 계속됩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리는요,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세리와 죄인들이기 때문에 통틀어서 다른 죄인들입니다. 이 죄인들은 a wider group of undesirables, 사람들이 원치 않는 사람들이에요. 뭔가 죄를 짓고 해서 싫어합니다. 이 사람들은 예배당에 들어올 수도 없었어요. 성전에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죄인들은 그때 당시에. 그러나 그 죄인 된 것이 자랑일 수는 없습니다. 보통 제가 설명을 지금 몇 번을 드릴 텐데 오늘 어, 나도 죄인이니까, 우리가 다 죄인이니까 자랑스럽게 죄인이라고 말할 부분이 아니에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죄인들은 뭡니까? 지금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자리에 온 사람들은 뭐예요? Also interested in Jesus and his message. 아, 마태가 변했는데 무슨 일인가? 그러고 모인 겁니다, 이 사람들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설명할까요? 아, 우리도 죄인들과 교제를 해야 되겠다라고 적용하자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평신도 때부터. 불신자들과 우리가 교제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직장에 보시면 불신자들 많죠? 그럼 직장을 그만둘 수는 없죠. 그것 때문에. 그런데 정기적으로 많은 시간을 불신자들과 보낸다. 뭐 취미활동, 여행도 같이 다니고 그렇게 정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불신자들은 세상적인 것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경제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 관심은 많은데 복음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취미활동에 관심이 많죠. 여행 가는 거 관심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과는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같은 불신자라고 하더라도 누가복음 오 장에 보시면 오늘 마태의 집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했는데 좀 자세히 나왔어요. 뭐라고 되어 있는가? 레위가 말씀드렸죠? 레위라 하는 마태죠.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예수님을 위해서 사람들을 초대한 겁니다. 같이 다 초대한 거예요. 내가 이런 말씀을 듣고 변화가 왔는데 세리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어땠을까요? 다 죄인들이 주로 많았겠죠. 다 모았어요. 말씀을 듣자. 그러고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큰 잔치를 했다고 돼 있죠. 마태는 경제적으로 넉넉한 사람이었습니다. 큰 잔치는 아무나 이렇게 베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큰 집이 있어야 될 것이고 잔치를 베풀면 또 음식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그러한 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자기의 삶이 변화된 걸 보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또 왔죠. 그래서 예수님과 복음에 관심 있는 죄인들과 교제를 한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죄인 된 것은 특권이 아닙니다. 자랑할 게 아니에요.
당당하게 내가 죄인인데 당신도 죄인인데 그렇게 말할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라고 말을 했습니다. 보통 성경 말씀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을 다 통틀어서 안 좋은 사람으로 생각하시는데 니고데모 같은 경우는 말씀에 관심이 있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다 나쁜 사람들은 아니었는데 파워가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쪽 출신들이 예수님을 거부했죠. 질문을 했습니다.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요즘도 그렇습니다만 식사를 같이 한다는 것은 유대 문화상 굉장히 가까운 교제를 뜻하는 거였습니다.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는다. 남들이 볼 때, 밖에서 볼 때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이들이 무엇이 중요한가를 놓쳤어요. 이 질문 가운데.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왜 예배를 드리십니까? 주일날 오셨는데 음악 감상하시고 설교 평가하시러 오셨습니까? 그거 아니죠. 그죠? 중요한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생명의 말씀을 듣고 삶의 변화를 가져오고자 해서 오신 거예요. 마태의 집에 모였던 다른 세리와 그 죄인들처럼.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그 말씀이 어떤 내용인가? 그걸 듣고 변화받고자 오신 겁니다. 근데 철벽같이 방어를 하신 분들 있죠? 절대 안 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뭐라고 하죠? 보통 어, 맨날 같은 음악을 한다. 설교가 길었다, 짧았다. 그렇죠? 평가하고 가십니다. 케네디 센터에 가시면은 음악이나 이 퍼포먼스를 보러 가시죠. 그러면 그때는 그 감상 평을 좀 하셔야 돼요. 오늘 음악이 참 훌륭했다. 연주가가 훌륭했다. 그것은 그런 퍼포먼스를 봤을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배는 퍼포먼스를 감상하러 오는 곳이 아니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왜 죄인들과 앉아있는가를 놓쳤어요. 그 포인트를. 마태의 의도를 몰랐습니다. 왜 다 모아놓고 예수님이 오셨을까? 왜 그랬을까요? 내가 변했기 때문에 같이 변하자는 거죠. 내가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너희들도 같이 그 말씀을 듣자는 이야기였는데 그 포인트를 놓치고 그냥 죄인과 한 자리에 있는 것만 안 좋아했습니다. 지난번에 강사로 오셨던 김 목사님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교회에서 막 다툼이 일어날 때 교리나 성경적인 문제 가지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아무 쓸데없는 거 가지고 다툰다고 하죠. 십자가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위냐 밑이냐 이런 거 가지고, 그죠? 헌금을 먼저 해야 되냐 나중에 해야 되냐 이런 거 가지고 싸운다는 거죠. 포인트를 못 잡는 겁니다. 시험 볼 때도 질문에 답변을 하시려면 그 질문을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질문을 이해 못하면 내 답변은 아무리 훌륭한 답변이라도 틀립니다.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내가 왜 살고 있는가라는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오늘 권사님 기도하신 내용인데 여기 두 가지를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건강한 자와 병든 자를 표현하셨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자는 의인으로 표현하셨고 병든 자는 죄인으로 표현하셨어요. 그래서 끝에 보시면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나도 죄인이니까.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시면 로마서 십 편 십사 편 일 절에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만 그것을 인용한 부분인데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실제적으로 의인은 없습니다. 아무도. 예수님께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하는 말씀은 뭐냐면 너희 모두가 죄인이다 그 뜻이에요. 우리는 구별을 하지만, 우리는 바리새인만 의인인 것 같지만 우린 다 죄인입니다. 목사, 장로 다 소용없어요. 다 죄인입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기서 선을 행한다는 이야기는 남을 구제하고 도와주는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의사를 찾을 거예요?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누가 의사를 찾습니까? 병든 사람들이 찾겠죠. 그러면 세상의 모든 병든 사람들이 자기가 병든 것을 알고 있을까요? 아니요. 몰라요. 몸에 이상 증세가 생기면 의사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삶을 살다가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도 벌고 은퇴도 하고 큰 집도 마련했는데 뭔가 삶이 좀 공허하다. 젊은 친구들 열심히 일하죠. 일주일에 오십 시간, 육십 시간씩 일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지금 커리어를 쌓고 있는데 뭔가 공허하다. 그런 거를 깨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이에 관계없이. 아, 삶이 이게 전부가 아닌가 보다 깨닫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의사를 찾게 돼 있어요. 아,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좀 이상하다 깨닫거든요. 그럼 의사를 찾아가게 돼 있어요. 확인차. 영적으로 띄어 있으면, 눈이 띄어 있으면 내가 뭔가 missing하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그런 얘기를 했죠. 우리 마음 가운데 void가 있다. 빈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채울 수가 없는 공간이다. 그 공간이 있는 것을 깨닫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게 되고 진리의 말씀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병든 자들이 다 오는 것이 아닌데 그것을 깨닫고 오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왔습니다. 의사한테. 그럼 의사의 말, 처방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할까요?
여러분, 요새는 유튜브 이런 쪽에 인터넷이 발전해서 병 증세를 딱 하고 뭐가 좋은가, 뭐 콜레스테롤이 높다, 당이 높다 그러면 뭘 해야 되나 나옵니다. 근데 찾다 보면 이렇죠. 아니, 이거는 콜레스테롤에도 좋은 거고 당이 나빠도 좋고 뭐 관절이 나빠도 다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음식을 건강하게 먹고 운동하십시오. 항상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아, 이게 맞나 보다 알지만 한번 확인을 하고 나서 하게 됩니다. 의사가 뭐라고 할까요? 콜레스테롤이 좀 높습니다. 운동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하십니까? 의사는 떠들어라, 나는 안 하겠다가 아니죠. 아, 운동해야 되겠다. 모르셨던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음식을 좀, 정크를 좀 줄이시고 건강하게 드십시오. 그거 모릅니까, 누가? 그쵸? 그 처방전을 주면 그거 그대로 빨리 가셔서 픽업하셔서 막 약을 드실 거예요. 이 세상에는 모든 병자들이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 의사를 찾는 병자들만, 그리고 그 사람들은 마음에 있어서 왔기 때문에 그 의사의 말이 어쨌든지 간에 그 말을 믿고 실천합니다. 마태는 세리로서 부도 쌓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바로 다 버리고 쫓아갔죠. 그게 자신이 죄인인지 아는 죄인과 자신이 죄인인지 모르는 죄인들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세상에 양떼가 많다. 염소도 있지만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양을 아신다는 건데, 오늘 말씀의 포인트를 위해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양이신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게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말씀만 듣고 말씀 듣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양떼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 양떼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목자께서 인도하신 대로 그대로 다 쫓아갑니다. 어, 저기 집으로 가는 방향이 아닌데 그래도 목자가 가면 쫓아가요. 쫓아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양떼들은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쫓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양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말씀이 선포될 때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그 말씀이 이해되었을 때 어떻게 그것이 삶에 묻어나오시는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양떼, 그리스도의 양떼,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삶이 어떨까요? 힘들고 세상에 있는 것이 그립고 괜히 따라왔다 후회되고 이렇게 될까요? 그럴 수 없어요.
이 박스에 있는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눈을 밝게 하게 되면은 실족하지 않겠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바른 길로. 좁은 길이지만 따라갈 수 있어요. 실족하지 않고. 의인이라서가 아니라 내가 죄인인 것을 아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여러 번 드리지만 의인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그 따라가는 길이 어떻다고요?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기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마지못해서 할 수 없이 쫓아가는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분들이 어릴 때 어디 vacation을 간다든가 가까운 데 킹스도면 이런 데 가시면은 차 뒤에서 애들이 얼마나 떠듭니까? 그죠? 신났죠. 걔네들은 지금 어느 길을 통해서 가는지 트래픽이 막혔는지 상관없어요. 즐겁습니다. 어디 가는지 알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가 운전하는 거 믿거든요. 확실하게. 엄마 아빠는 고민이 많아요. 트래픽이 많은데 뭐 지피에스 보니까 이제 샛길로 빠지란다. 우린 빠지거든요. 모릅니다. 애들. 계속 떠들고. Are we there yet? 그러기만 하지. 그렇죠? 예. 우리의 마음이 그래야 돼요. 우리 세상적인 생각 가지고 예수님이 왜 이렇게 인도하셨지? 왜 이 길로 가야 되지? 이러시면 안 돼요. 마태는 거기서 질문도 안 했습니다. 지금 마태복음 쭉 하시는데 그런 사람들 많았죠. 집에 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고 오겠습니다. 집에 가서 인사하고 따르겠습니다. 등등. 귀신을 쫓았더니 우리 동네를 떠나시옵소서. 그런 동네도 있었고. 별이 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같이 만났는데도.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지금 예수님을 따라가고 계시다면 삶 가운데 그 마음에 기쁨이 있으신지요? 기쁨이 없다면은 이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그 기쁜 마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보시면요, 기쁜 마음이 있다가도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선교사님 지난번에 오셔서 그러셨죠? 아프리카에 가도, 동남아시아에 가도, 중국에 가도 믿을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더라. 문화, 신앙의 정도를 떠나서 내가 믿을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더라. 그분이 아프리카에서 동남아에서 이런 각 지역에서 얼마나 사람들에게 뛰었으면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근데 그것은 그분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믿을 분은, 신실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사역을 할 때, 그다음에 신앙생활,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는 게 그렇게 기쁜 겁니다. 같은 믿음을 가지고 같은 신실함을 가지고 계속해서 섬기시는 분을 만나면 너무 좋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런 사람들을 만난다는 그 기쁨. 그러나 선교사님 설교 끝나고 나서 한참 얘기했습니다. 여기 서가지고. 얼마나 감사한 얘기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분의 사역이 뭐 번창을 해서 저희 교회가 부흥해서가 아니라 말씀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뭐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위에 그렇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함께 신앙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그런 분들을 만나시면 더욱 좋겠죠. 멀리 안 가셔도 되니까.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성도의 모습은 있는데 성도의 삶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요즘은 성경을 연구하는 목회자도 별로 없습니다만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묵상하시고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교회는 나오고 예배는 참석하고 혹은 가끔씩 개인적으로 성경 연구도 하고 기도 생활도 하시는데 예수님을 따라가서 사는 그 삶은 보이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럼 어디로 갈까요? 예수님께 가지 않으면. 가는 곳은 세상입니다. 요한일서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지금 이 시간 나는 과연 영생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아니면 아직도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 뭐 정부에서 받는 베네핏 다 나도 받아야 되고, 이 시스템에서 주는 것 다 받고 다 혜택 누려야 되는 그러한 것만 지금 혈안이 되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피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성경 말씀을 보시면 깨끗한 것과 부정한 것은 늘 구별이 되어 있고요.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라도 병든 사람들은 거기서 격리가 됩니다. 코로나 때처럼. 언제까지요? 병이 다 나을 때까지. 언제까지요? 회개할 때까지. 격리를 하셔야 돼요. 나는 회개도 안 하고 병도 안 나는데 무리 속에 있겠다. 다 같이 아프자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죠. 자유도 아니고.
비씨 사 세기, 오 세기경에 있었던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뭐라고 되어 있는가? 번역에 따라서 smart people or 아니면은 intelligent people이죠. Learn from everything and everyone. 똑똑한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나 누구에게나 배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했던 거에 뭐가 있죠? 뭐 너 자신을 알라 그랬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 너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배움의 시작이 된다는 뜻입니다. Context를 보시면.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everything and everyone, 애가 됐던 어른이 됐던 그 사람들을 만나서 어떤 자리가 됐던 배우는 사람들은 마음이 오픈되어 있고 내가 모른다는 것을 이미 밑바닥에 깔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 가지 종류의 사람들을 말했는데 그 다음에 평균적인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 사람들은 자기의 경험에 입각해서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서만. 여러분, 한 사람의 경험은요, 한 사람의 지식은요, 한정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성경 말씀을 제 경험과 제 지식에만 의존해서 만약에 준비하고 그 말씀을 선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 얘기가 되는 거죠. 평균적인 사람들 많이 그래요. 주위에 보시면 특히 이제 한국 사회는 많이 그런 것 같습니다. 대학을 졸업하면 배우는 게 끝나죠. 실제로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하신 것도 아닌데 대학을 졸업하면 배우는 게 끝이 납니다. 지겹죠. 학교 다니는 것이. 그분들은 어떻게 하죠? 본인들이 습득한 경험이나 유튜브에 습득한 지식을 가지고 삶에 대해서 알아갑니다. 한계가 있죠. 그 다음에 가장 어리석은 사람, 좀 좋게 표현하면 영어로는 euphemism이라고 그러죠. 좀 단어를 좀 선정해서 표현하면 어리석은 사람들은 already have all the answers. 다 알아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경험, 뭐 누구한테 배우는 거, 학교 다 필요 없어요. 이미 다 답을 알고 있습니다. 대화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죠. 아, 그건 이래서 이런 거고요. 저건 저래서 이런 거고요. 답을 다 알아요. 세상을 통달했어요. 실제로 잘하는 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여러분들 성경 말씀 읽으시면서 성경 통독하시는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아, 이것도 몇 번째 읽는 말씀인가? 기도할 때 또 똑같은 말 하는 것 같은데 설교 들을 때도 비슷한 느낌. 가정에서 다른 분들과 교제하실 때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뭐 배우는 게 있으세요? 새롭게 발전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아니면 늘 했던 대로 그냥 똑같이 사십니까? 아니면 벌써 답을 다 알고 계십니까? 배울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은 밑에 두 부류는요, 변할 수가 없습니다. Average people하고 stupid people은 변할 수가 없어요. 아니, 답을 다 알고 있고 내 경험이 다인데 뭘 배우겠습니까? 새로운 거 시도할 것도 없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은 변화되는 삶입니다. 회개하기 전과 아무 변화가 없다. 성도의 교제를 해도 성경 말씀을 들어도 읽어도 기도를 해도 나는 회개하기 전과 같다. 신앙생활 하던 삼십 년 전과 지금과 같다. 그런 사람들은 밑에 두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으로 적용할 수 있겠죠. 말씀을 들을 때마다 새롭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쁘고 그래서 그 삶 가운데 새로운 각오가 생기고 변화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태, 죄인을 불렀던 부분인데 에베소서 일 장을 보시면 우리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양자 삼으셨다는 거죠, 우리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사함 받은 것이 감사한 겁니다. 이 본문을 보시면, 그리고 그 앞에 오늘 본문 마태복음 보시면 늘 강조하는 게 뭡니까? 예수님은 죄인을 찾으러 오셨다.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러 오셨다. 아, 나는 잃어버린 영혼이었고 죄인이었기 때문에 구원받아서 감사하다. 그리고 끝. 거기서 끝나요. 대부분이. 감사하다. 기쁘다. 찬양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 찬양하고 예배가 끝나죠. 그것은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나 중심의 예배예요. 아, 내가 구원받았다로 끝나는 예배가 돼버리죠. 에베소서 일 장 오 절과 칠 절을 읽으셨는데 우리가 죄인 된 거, 우리가 죄사함 받은 것이 넘버원이 아니고요. 그거는 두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 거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최종적인 목적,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릴 때 주변 사람들이, 세리와 다른 죄인들이 몰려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 너가 듣고 변화된 말씀이 무엇인가 궁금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구원받은 것만 감사하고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은혜만 감사하는 이야기를 자꾸 나누면요, 구원받았다고 자랑하는 것 같이 들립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으로 인해서 결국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그리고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셔서 이 세상에 우리와 같은 죄인들이 많거든요. 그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드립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영혼들이었습니다. 저희들은 한 번도 예수님을 먼저 찾아간 적이 없고 하나님을 찾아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큰 긍휼을 베푸셔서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셔서 그 말씀이 저희들 마음밭에 떨어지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저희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죄사함 받은 죄인으로서 아직 본인들이 죄인인지 모르는 죄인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말씀을 전파함으로 그들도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죄사함을 받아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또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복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